안녕하세요.
밤토리와 그리스 로마 신화 5편.
도토리 멋있다!
지난번에는 올림포스 12신을 봤는데 이번에는 인간 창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판도라의 상자 얘기도 여기서 나옵니다. 자, 태초에는 제우스가 프로메테우스 보고 지상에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라고 해서 동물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프로메테우스는 좋아하는 제우스를 본따서 남자 인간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동물한테 날카로운 발톱과 빠른 발 등등을 다 써버려가지고 인간은 할 수 없이 나약해졌죠.
한자
그래서 프로메테우스가 계속해서 여러 가지를 가르쳐줬죠. 예를 들어 지민이 뭐야?
사냥 도구 만드는 거.
프로메테우스가 또 다른 걱정을 했습니다. 또 밤의 문제였습니다. 왜냐면 밤에 춥고, 네, 맹수도 올 수 있고 추웠습니다.
왜 맹수.
그래서 그들을 쫓기 위해 불을 가져오려고 했는데 제우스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제우스가 인간을 싫어했던 이유는 바로 인간이 신들을 본떠서 만든 거라 자신을 공격할까봐 걱정돼서 그렇게 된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뭐 했냐면 헤스티아를 잠들게 한 다음 불을 훔쳐왔습니다. 제우스는 프로메테우스하고 인간한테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혼내주려고 헤파이스토스한테 인간 여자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헤파이스토스가 만든 여자한테 신들이 모두 제각각의 능력을 줬습니다.
<laughs>
예를 들어 아프로디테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그리고 아테나는 호기심을, 아폴로는 자신의 음악 솜씨를, 그리고 헤르메스는 자신의 말솜씨를 선물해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우스가 판도라를 상자와 함께 지상으로 내려보냅니다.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제우스가 예상했던 대로 원래 평화로웠던 인간 세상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인간들은 모두 남자라서 아름답고 능력 있는 여자인 판도라를 탐냈기 때문이죠.
야, 싱싱싱.
네, 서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프로메테우스는 자신의 동생 에피메테우스한테 판도라를 맡겼습니다.
인간 세상은 평화를 다시 되찾았는데 에피메테우스가 판도라한테 반해버렸습니다. 이때 낳은 아이는 바로 여자인 피라였습니다. 한편 판도라는 궁금증 때문에 신들이 보낸 선물 중 하나인 그 상자를 열어보려고 했습니다. 물론 신들이 준 선물이라 좋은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좋은 건커녕 몹쓸 것만 들어있었습니다. 질투, 질병 등등 같은 거예요. 이것이 인간 세상으로 흘러가서 인간들은 서서히 난폭해졌습니다. 인간 종족끼리 서로 싸우게 되고 나중에는 전쟁까지 됐으니까요. 그래서 제우스하고 신들이 노에서 프로메테우스한테 인간 둘만 살려놓고 나머지는 그냥 싹 다 쓸어버리라고 했죠. 그리고 이때 프로메테우스가 살린 둘이 바로 자신의 아들 데우칼리온과 에피메테우스의 딸 피라였습니다. 나머지 인간들은 다 싹 다 쓸어버렸죠.
신.
아니, 데우칼리온은 살았잖아.
맞다.
그래서 대홍수 속에서 데우칼리온과 피라가 땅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테미스 신전이 있었는데 데우칼리온과 피라는 테미스 신전에서 테미스님한테 인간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알려줬죠. 등 뒤로 돌을 던지라고 했습니다.
이츠 이그리케
데우칼리온이 던진 돌은 남자가 되었고 피라가 던진 돌들은 여자가 되었습니다. 이래서 새로운 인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데우칼리온하고 피라가 낳은 첫째 아들인 헬렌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인들이자 헬렌의 후손을 헬레네스라고 부릅니다. 자, 오늘은 인간의 탄생에 대해서 봤습니다. 프로메테우스에서부터 판도라 그리고 헬렌을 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다음 편인 6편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밤토리와 그리스 로마 신화였습니다.
도토의
안녕히 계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